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아브라함이 고향 땅 하란을 떠난 지 이십사 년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어느덧 그의 나이는 구십구 세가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의 앞에 나타나셔서 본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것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은혜의 순간이었습니다. 구십구 세의 나이, 그의 인생의 고령기이자 마지막 단계에 이르러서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일찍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몇 차례에 걸쳐 언약의 말씀으로 그를 축복하신 바 있습니다. 첫 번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땅의 언약을 시작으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 삼아 모든 민족이 구속의 은혜를 입을 것이라는 복의 언약, 그리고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자손을 번성케 하리라는 이 자손의 언약을 앞선 창세기 십이 장과 십오 장에서 각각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가 고향 땅을 떠나온 후에 그 부부에게 있어 가장 큰 숙제는 후사를 갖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 전에 그들은 사래의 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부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십삼 년이라는 긴 침묵의 시간을 부여하셨습니다. 앞서 여러 언약을 주시면서 믿음의 조상으로 그를 부르셨던 것과는 꽤나 대조되는 장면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부부에게 이스마엘이 아닌 다른 후사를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뒤를 이어 족장사의 계보를 잇게 될 이삭이 바로 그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긴 침묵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 오늘의 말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는 이 간결하고도 중요한 말씀을 주신 후에야 그의 본처를 통하여 이삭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은혜를 의지함으로 오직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세가 과연 이 지난 아브라함의 시간 속에 얼마나 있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늦은 나이가 되어서야 후사를 얻은 것이 비단 아브라함과 사래만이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의 아들이었던 이삭과 리브가, 그리고 또 그의 아들이었던 야곱과 역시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서야 예비된 자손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구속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가장 시급한 삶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자녀의 문제이든 건강의 문제이든 사업의 문제이든 진로의 문제이든 그 문제의 해결의 중심에 과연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십니까? 아니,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어느 순간에도 내 곁을 떠나지 않으셨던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깊은 애정과 전능하심의 기초 아래 하나님의 때가 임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성취해 가시기를 손모아 기다리는 전적인 신뢰의 신앙이 과연 나와 내 가정에 충만하게 채워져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것을 깨닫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나의 능력을 의지하고 나의 방법으로 성급하게 무언가를 해결하려는 어리석음을 뒤로하고 엘샤다이 전능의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의 걸음이 온전하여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오늘 이 시간 우리 삶의 키를 쥐고 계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삶의 문제가 무엇인지 바로 보는 눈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과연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은 있는지, 언제쯤 어떤 방법으로 이 꼬이고 또 꼬인 것만 같은 실타래들을 풀어가야 할지 고민하기 전에 먼저 나와 함께 하시는 엘샤다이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만이 나의 삶을 온전케 하십니다. 그러므로 고민하고 걱정하기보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두의 성숙한 믿음의 삶이 준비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이제 앞서 땅의 언약, 축복의 언약, 자손의 언약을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의 본문이 속한 창세기 십칠 장에서 네 번째 언약과 함께 할례를 명하십니다. 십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언약의 표징이자 신앙의 표현으로서 이 할례를 행하고 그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영적 전체, 정체성을 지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할례는 오늘날 우리가 받는 세례의 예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을 함께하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든든한 교회의 세례교인으로 이미 한 번씩은 예식을 통하여 자기 신앙을 선언한 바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전도, 교육, 봉사, 기도, 헌금, 구제 등등의 사명을 다 감당하면서 믿음의 본을 다 세워 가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나를, 우리를 든든한 교회 공동체로 부르시고 세우신 하나님의 섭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선 우리 모두가 행해야 할 바가 바로 행하여 완전하라는 그 명령에 기초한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은혜의 표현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서로의 삶을 나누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위해서 마련하신 신앙의 공동체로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서로의 삶을 지지하는 곳, 곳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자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의 뜻을 실현하고 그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신앙 공동체는 우리에게 신앙을 성장시키고 서로를 격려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특별한 선물인 것이고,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경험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든든하시지요? 교회 안에서 신앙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든든한 공동체 안에서 함께하며 서로의 삶을 돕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주심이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이렇게 여러 차례의 언약을 맺으신 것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은혜의 순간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의 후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언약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하나님과 아브람 그리고 후손들 간의 영원한 관계를 맺는 것이었습니다. 언약의 개념은 성경 전반에 걸쳐서 매우 중요한 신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우리의 믿음 간의 상호 관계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우리에게 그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은혜 아래 주신 아브라함의 언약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인 동시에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의 백성을 인도하실 것이다 하는 확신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오늘 하나님과의 언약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활의 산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 언약이 세워졌고, 이 새 언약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새로운 생명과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새 언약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언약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언약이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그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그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하는 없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언약을 통하여 그의 계획과 목적을 드러내신 이유가 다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의 사랑과 은혜를 더욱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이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고 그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하심, 교회를 주심, 그리고 언약 안에 있게 하심, 이 모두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임을 깨닫고 이 은혜에 감사하고 은혜 안에 아래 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여전히 전능하신 하나님을 함께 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시고 언약 가운데 우리를 사랑으로 감싸주심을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돌아보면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때로는 주님을 원망하기도 하였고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내 방법을 찾아 해결하려고 했던 삶의 순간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가운데 결국 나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는 것, 교회를 부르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 언약을 지키며 오늘을 살아내는 모든 것이 전부 은혜 아니면 할 수 없는 것이었음을 주님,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 고백합니다. 우리로 언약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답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도록 우리 믿음의 걸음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